존경하는 도민 여러분, 그리고 교육가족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경북 최초의 민주진보교육감 이찬교입니다. 지금의 경북교육 만족하십니까? 어느 초등학생의 일기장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나는 내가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엄마가 살고 있다. 또 어느 여고생의 일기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학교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은데 이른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나를 붙잡고서는 놓아주지 않는다. 또 혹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학교는 세상의 모든 재미있는 것들을 재미없게 만드는 특별한 재주를 가졌다. 이 세 가지 말이 바로 오늘날의 학교 교육의 현실을 드러내는 것입니다. 세상은 엄청나게 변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학교는 여전히 아이들을 지시와 통제의 대상으로 삼는 그대로 그 모습으로 있습니다. 그동안 경북교육행정, 불통행정, 폐쇄행정, 권위주의 행정, 이러한 입시 위주 교육으로 학부모, 학생들이 고통받아왔습니다. 저 이찬교 민주진보 교육감이 되면은 바뀌겠습니다. 바꾸겠습니다. 하나에도 포기하지 않는 교육, 학생들이 즐겁고 행복한 교육, 엄마가 안심하는 교육, 모두가 빛나는 교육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. 이번이 찬스다 교육을 바꾸자. 민주진보 교육감 이찬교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